오늘 해볼 게임은 퓨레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개의 미니게임이 나온다고 해요. Go. 뭐 어쩌라는 거지? 뭐요? 뭔데? 아, 여기다가. 근데 키가 뭐지? 그냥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건가? 이렇게? 아니, 뭔데? 에? 에, 뭐야? 왜요? 뭐야, 이게? 구슬? 아, 먹을 거? 아, 의자를 밟고 올라가야 된다는 생각을 못했니? 이거 키 그냥 방향키만 있는 건가? 아, 이거 다 주워야 되나? 뭐야. 놀거리 찾았네. 아하, 이거. 이거 어렸을 때 감자탕 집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더럽게 못하네. 뭐야. 뭐요? 아니. 오케이. 이게 위로 가는 게 없네. 이것만 하는 거구나. 이거 근데 깨낼 순 있는 건가? 오케이. 저거. 아, 저거 피해야 되나? 맞아야 되나? 아, 빛나는 것만 맞으면 되나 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이것도 같이 있으면 안 돼? 이 정도는 껌이지. 아, 근데 정신이 없냐, 왜 이렇게. 아, 저거 보고 써야 되는데. 됐다. 에, 에. 오케이. 아우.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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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빨라. 이거 가는 게. 감도가 빠르다 해야 되나? 안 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지? 아! 어김없이 박아버리고. 아, 뭐야, 다시 해야 돼? 아니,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도대체 뭐라는 건지. 아, 그냥 이렇게 넣는 거야? 아, 이건 완료한 건가? 와, 뭐야? 아, 이렇게 조각을 하나씩 맞추는 거구나. 한 번 더 해? 뭐야? 원숭이다. 아, 이렇게.
이게 끝인가, 게임이? 근데? 집중해서. 근데 게임이 다양하네. 저 있다, 저 있는데, 이게 또 빨리 내려가면 안 돼. 이게 좀 몇 번 하다 보면 익숙해지겠는데요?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 아, 이런 걸 모으는 거구나. 언제 끝나, 근데? 아니, 이게 완료가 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아, 공을 찼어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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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도 어느 정도 선방했고. 얘는 감도가 너무 민감하고. 뭐 어디 갔냐? 아니, 보이지도 않으면 어떡해, 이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잘 가고. 좀 벌었나, 이번에? 이번엔 좀 번 것 같은데요? 오, 이거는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나무. 아, 다른 생각하다가. 감자탕집에 저런 미니게임이 있었거든요? 아세요? 아, 안 돼! 안 돼! 뭐야. 갑자기 깡패 원숭이가 됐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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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채울 수 있으려나? 쳤다, 그래도. 뭐 하나는 끝났겠는데요? 111. 이건 채웠다. 그럼 이건 이제 안 나오는 건가? 아, 새로운 게임이 나오는 거구나. 안 나오는 게 아니라. 끝이 없는데, 그러면?
이번에 4개나 나오네? 5개나 나오네? 오, 이거 완료. 이것도 곧 완료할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 뭐야? 아. 그래도 모으는 재미가 좀 있는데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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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것도 이제 마스터, 마스터. 이것도 이제, <coughs> 아, 실력이 그래도 는다. 아, 근데 이건 안 느는 것 같아. 이거는 절대 안 느. 어, 뭐야? 아, 밑에랑 그게 되네. 연동이 되네? 이게 오른지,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네. 아, 이건 제가 알기로 이거 제작자가 돌풍 제작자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그분이 맞다면 진짜 그분의 머릿속을 한번 탐험해보고 싶어요. 진짜 어떤 머릿속이 있어야 이런 게임을 만들 수 있는지. 사람이 어떤 부분에서 짜증을 내는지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저는 그분이라 생각합니다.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 어쩌라고. 뭐 앞으로 갈 수 있는 거야? 아, 앞으로 가는 게 되는 건가? 아, 나 진짜 저거 정체를 모르겠네, 내가. 아, 이번 거 못 모았는데, 별로? 아, 아, 이 염소. 아! 뭔가 그 항아리 게임 시리즈 중에 염소 가는 것도 있지 않았어요? 어, 뭐야? 어? 오! 새로운 화면이. 에? 아, 이상한 애니메이션을 많이 넣어줬네. 기발한데? 어? 뭐야? 얘 이제 말이 되고. 어? 아, 오, 빨간색 같다, 빨간색 같다, 빨간색 같다. 이 극악의 난이도인가, 이제? 그렇게 달라진 게 없는데? 아, 죽지 말자, 죽지 말자, 제발. 아, <laughs> 나 진짜. 자, 퓨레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는 있는데, 이거는 약간 킬링타임용으로 잠깐 잠깐씩 해야 될 것 같아요.